좀만 걷고. 와! 괜찮아? 괜찮아? 언니!
와우. 와우.
아, 우리도 저 이렇게 하는 수영만 배웠어도 갈 수 있는데.
나는 고개를 못 내밀어.
나도 못 내밀어. 나 얼굴을 넣어야 돼.
물안경을 써야 돼, 물안경.
<laughs> 잘못 배웠어, 수영을. 아무 쓸모가, 아, 뭐야! 아무 쓸모가, 아, 뭐야!
Hey girl. Hey girl. Hey girl. Hey girl.
아, 뭐야! 아름다운 거 아니었어? 아,
정말. 이건 뭐야? 어. 엄마처럼 물가에 내는 엄마처럼. 조심해, 효리야.
조심해!
엄마가 여기 있다.